안녕하세요. 트롤스타즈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토일렛 타워 디펜스입니다. 제가 목소리 공약 구독자 십 대면 했는데 구독자가 십이 넘어가지고 이렇게 목소리 공개를 하게 되었습니다. 말 없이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여러분 토일렛 타워 디펜스 잘하나요? 저는 모르겠습니다. 제가 잘하는지는. 저는 플레이해보겠습니다. 일단 렉이 좀 많이 걸리네요. 렉 좀 풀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사람이 검정색이야, 회색이야, 여기. 렉 좀 풀게요. 어디 좀 풀린다. 이게 원래 회색이었는데 이제 풀렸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자, 제 닉네임은 에스에스제이유엔 육팔입니다. 제가 어, 목소리 공약 플러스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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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블록스 친구 추가를 한다고 했는데, 그냥 먼저 그거 알림에 들어온 사람은 그냥, 그냥 수락하겠습니다. 일단 저 덱을 일단 재밌게 하려고 눈 감고 고르겠습니다. 일단 저 덱은 이렇게 생겼고, 다 풀어놓겠습니다. 오케이. 이제 진짜 눈 감겠습니다. 이거 해볼게요. 이거 저 뭐야? 아, 거래가 들어가지고 다시 해보겠습니다. 이 친구를 해보겠습니다. 어? 이거 이, 이 섀도우 티비맨이라고 이번에 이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거요. 오, 처방이 필요한데 처방이 필요하려면 이거 이 친구를 해보겠습니다. 예, 잠깐만요. 아, 거래에 들어왔네. 아, 클릭이 안 됐어. 자, 전 지금 초방하려고 이거랑 이거를 노리고 있거든. 초 아니면 이거 노리고 있거든요. 이거 무조건 노리고 싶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쯤에서 해보겠습니다. 이거? 아, 이거 좀 아닌 것 같다. 이거 해볼게요. 아니 아니 이거 아, 그냥 이거 이거 해볼게요. 이거 클릭. 어? 어? 지금 내가 원하는 거 됐다. 개꿀.
자, 여기서 좀 후방이 살짝 필요하거든요. 눈 감고 또 고르겠습니다. 이거, 이거 해볼게요, 이거. 좀 제가 이거 클릭. 어, 뭐야? 아, 붙여라지 클릭했는데 이미 클릭해버렸네? 이건 다시 클릭하겠습니다. 자, 다시 눈 감고 풀, 풀일까 이게? 풀? 위, 위쪽이거든 이거. 풀이었으면 좋겠는데 이거 이거 해볼게요. 어, 뭐야? 내가 그거 일단은 좋아. 후방이네요, 후방. 나는 중방이 필요한데 중간 후방, 중간, 중간 방어. 난 얘가 얘랑 얘가 괜찮게 나오면 좋겠거든요. 안 거절. 가자. 지금 이거 같거든요. 클릭. 어? 풀이 됐습니다. 이거 완전 나이스거든요. 자, 그러면 빠르게 긴 말 없이 플레이 하겠습니다. 플레이 하러 가자. 일단은 맵 추천 좀 해주세요. 전 펀파라다이스는 어려워 보이나? 어, 그냥 무난하게 펀파라다이스를 하지 않고 여기 토일렛시티 무난하게 가보겠습니다. 처음 맵이잖아요. 자자자자자자자. 역시 같이 할 사람이 주변에 없군요. 가보겠습니다. 왜 안 가지? 오케이. 드릴, 토일렛. 이게 뭘까요? 진짜 안 좋아 보이는데. 뭐 오백 잼에 구매하라는데 전 오백 잼이 아까요. 여러분은 토일렛 타워 디펜스 잘하나요? 잘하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자, 가자고. 자, 여기서 이지는 너무 쉽고 미디움도 너무 쉽고 하드로 가보겠습니다. Nightmare는 너무 어려워 보여서 하드로 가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초방이 해가지고 어, 저는 좀 저는 빠르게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여기다가 하나 설치하겠습니다. 여기가 좋아 보이는데 여기다가 딱 설치.
일단 오토 스킵은 뭐 참지하고 눌러주겠습니다. 일 초 동안 쿨 타임이네요. 좀 유, 이게 위험해 보이거든요, 이거? 진짜 완전 위험해 보여가지고. 그러다가 풀을 설치해야 돼요. 풀 제발. 풀. 정말. 풀 준비, 풀 준비. 그치, 풀. 등장. 오케이, 풀이 나왔으니까 이제는 좀 안전합니다. 일단 얘를, 일단 뭐, 알람식의 클락맨을 스피커맨이라고, 이거? 어, 이거 스피커맨이구나. 누가 봐도 이거 모래시계맨인데? 스피커맨 아닌가? 제가 영어 몰라가지고 이게 스피커맨 아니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저 영어 잘 몰라서. 저는 일단 목표는 여기 중에서 목표는 이, 이, 이거, 이거 아이스건 맨이거든요. 저도 한 번도 안 써봐가지고 <laughs> 몰라요. 자, 일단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천만 칠칠칠칠 점 팔 데미지는 또 뭐예요? 데미지, 그치, 그치. 잘 나온다. 역시. 나이스. 얘부터 찍는 게 나을까? 이부터 찍는 게. 저의 선택은 두둔, 두둔, 두둔. 이거 풀을 할게요. 풀하고 얘하고. 풀이 지금 후방을 많이 담당해야 돼가지고 저는 그런 선택. 바로 업그레이드 해주고. 자, 자. 지금 toilet이 삼십 명이나 있네요. 아, 좀 많이 밀리는데? 풀아, 너가 일을 잘해줘야 된다. 자, 이 스피커맨을 이 삼, 이 레벨 찍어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 레벨이죠. 삼 레벨 찍어보겠습니다. 저 몰라요. 레벨이 지금 일하는 건지 아니면 다음 레벨이 일하는 건지 잘 몰라서 그냥 지금이 이런 걸로 하고 다음 레벨 삼 이런 걸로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삼 레벨 찍어보겠습니다. 돈을 모으자. 돈을 모으자. 아, 그리고 여기서 공지사항은 제가 얼공은 구독자 한 백 명 되면 할 거고, 그리고 현재는 제가 좀 유튜브 실력이 부족해가지고 그 목소리 공개한 상태로는 로블록스밖에 못합니다.
뭐, 로블록스 밖에 못하고 뭐 브롤스타즈, 뭐 무한의 계단, 뭐, 뭐 운빨 존망 게임 그런 게임들은 목소리 공개를 못해가지고 제가 아직 실력이 부족해가지고 뭐 실력 제가 나아지면 그 운빨 존망 게임, 뭐 브롤스타즈 그런 걸로 목소리 공개한 상태로 해보겠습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돈이 천육백 원이 찼네요. 그럼 빠르게 삼 렙 max 레벨 만 이백칠십칠 점 팔 데미지를 주네요. 벌써 십이야? 오 분에 십을 벌써 왔네요. 자, 자, 자. 여기서 삼십육, 삼십칠, 왜 이렇게 많아? 진짜 많네요. 그래서 삼 레벨 딱 찍어줍니다. 멋지게. 죽어, 죽어, 죽어. 스케이트보드를 던지면서 공격을 합니다. 제 목표는 아직 이천오백 원이기 때문에 너무 비쌉니다. 목표에 가려면 아직 한 너무 멀었네요. 야, 지금 라인이 엄청 밀리는데 사십 명이나 채워줬어. 이거 막을 수 있을까? 저 고수 토일렛도 녹이긴 한데 이런 거는 잘 못 녹일 것 같아요. 야, 풀아 너 힘내! 근데 정확한 풀은 아닌 것 같은데 풀인가? 됐고, 일단 풀한테 응원을 해볼게요. 잘해봐, 잘해봐, 잘해라. 내가 공격을 못하잖니. 걔 천오백, 천오백 해가지고 사 레벨 찍었습니다. 저는 이 풀이라는 친구가 좋은 거는 댓글로 알려주세요. 아니면 제가 고수인지 중수인지 아니면 초보인지 아니면 왕초보인지 그런 것도 댓글로 알려주세요. 댓글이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랑. 아, 구독도 엄청난 힘이 되지. 이십 명 되면 뭐 파티해야 되지 않나? 아니, 천 명 되면 그냥 피자 파티 같은 거 해야겠지. 헤헤헤. 유튜브 일 했는데 열네 명이면 잘한 거 아닌가? 잘한 거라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댓글 타령. 얘를 저는 여기에 깔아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나는 풀이 만렙을 찍었기 때문에 나는 아직 안전하다는 뜻이죠. 근데 아직 토일렛이 많다는 뜻이죠.
제발 이겨야 돼. 이 블루다. 제가 아직 게임 실력이 부족하다 보니까 뭐 킹피스, 라이벌 뭐 그런 건 아직 못합니다. 뭐 펫시뮬레이터 구구 그런 건 할 수 있어요. 지금은 어? 깔았습니다. 뭐 건 <laughs> 카라 건, 건 카메라맨을 소환했는데 바로 나오자마자 잠드네요. 좋은 거예요? 아, 범위 공격이네. 얘가 에이오이니까. 어, 여기에 toilet slow가 있네요. 얘도 toilet slow가 있지 않아? 아, 얘네? 난 얘가 범위가 사십, 쿨타임이 영 점 이네요. 음, 네? 데미지가 지금 받는, 이제 봤는데 이 렙인데 천이요? 천? 얘가 지금, 얘가 지금 만 이백칠십칠 점 팔인데 얘가 천이면 이건, 이건 좀 이상하지 않나? 음, 제가 봐도 이상했습니다. 이상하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 영상은 바로 그냥 올라갈 예정이니 많이 보세요. 많이 봐주세요. 많이 봐주세요. 아, 그리고 로블록스 신청하고 싶으면 에스에스제이유엔 육팔이를 적어보시면 나옵니다. 이 캐릭터가 나오고 이 캐릭터가 나옵니다. 아니, 너 또 왜 죽니? 자, 업그레이드 해줄게. 그렇지, 이천. 이천이 됐습니다. 데미지가. 에스에스제이유엔 육팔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자, 자, 자. 그리고 제가 또 만약에 제가 엄청난 유튜버가 되면 막 토타디가 막 사인 해주자, 사인 그거 저는 유, 그거, 그거 관계자 해주잖아요. 사인 해주잖아요. 그럼 제가 여기다 다 사인해가지고 여러분한테 다 주겠습니다. 막 추첨해가지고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진짜 이거 다 드릴게요. 이거. 그러니까 구독 한 번만 해주세요. 진짜. 이거 이거 뭐 풀, 뭐 레이저건 카메라맨 이거 다 줄게요. 이거 그냥 다 줄게요. 그러니까 구독이나 한 번만 눌러주세요. 제발. 진짜 천이 꿈이다 진짜. 천 대만 진짜 빡쳐가지고 진짜. 천 대만 나 진짜 저 날뛸게요 진짜. 천이 전 진짜 목표라 가지고 천이 백이라도 엄청 많은 건데 천이면 진짜 좋은 거죠. 천, 저 오백 되면 이거 다 뿌리겠습니다. 토탈이 이거 다 뿌리겠습니다.
그리고 토탈이 유튜브 보니까 선물 주시고 보는 에스에스제이유엔 육팔이한테 보내주세요. 그 전에 오렙. 예? 예? 사천? 좋은 건가요? 안 좋은 건가요? 제가 보기엔 안 좋은 거거든요. 제가 진짜 제일 기대되는 건데 어쩔 수 없다. 쟤도 티비맨 나와라. 오케이, 좋았어. 너가 우리의 희망이야. 자, 여기서 저 데미지가 이천이에요. 범위 공격. 티비맨 왜 이렇게 작냐? 이거 신한데 적어도 신한데 이렇게 작은 게 말이 되나요? 티비맨. 여러분들도 스키비디 토일렛 좋아하나요? 저는 좋아해가지고 막 처음에는 진짜 이상한 방맛, 병맛 그런, 그런 영상인 줄 알았는데 막 뒤에 보니까 감동도 있고 재미도 있고 뭐 마블 같은 거 같이 생겨가지고 뭐 다른 팬, 팬 그, 팬 영상도 많고 진짜 스키비디 토일렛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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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쩔어요. 진짜 떡상인가. 저도 그러면 정상적으로 떡, 떡상하고 싶네요. 아, 저 떡상했죠 이미. 갑자기 이 일이 지나니까 십사가 됐어요, 구독자가. 그리고 제가 포켓몬고 영상도 많이 올릴 테니까 구독 좀. 그 사이에 삼십사래. 삼십사 웨이브요? 벌써? 진짜 너무 쉽다 게임이. 그냥, 그냥 유닛만 살짝 설치하고 막 게임 업그레이드 한 다음에 돈 번 다음에 뭐 하는 건데 뭐 돈도 벌고 한 게임인데 너무 쉽네요. 자, 이 게임 한번 추천해보겠습니다. 뭐 다음에도 제가 킹피스 하고 라이벌 하고 진짜 제가 다 잘해요 진짜. 그거 왕이에요, 왕 킹. 뭐 블, 블록스 프루츠도 하고 할 거예요. 그러니까 많이 봐주면 할게요. 만약 이거 영상 조회수 백 나오면 영상 한 개 더 만들게요. 나오겠냐? 그 포켓몬 영상만 사, 사백 나온 거지. 설마 이게 백이 나오겠어요? 영상 또 만들게요. 목공도 할게요 그때. 만약에 잘 되면 거기서 백, 구독자 백 될 리가 없지만 백 되면 얼굴 공개한 상태로 플레이할게요. 저는 얘 만렙 찍고 얘는 이제 필요 없겠죠. 얘는 나가 좋았어. 그래서 아예 방어를 한다면 어떨까요?
진짜 돈이 순식간에 없어지네요. 진짜. 여기다가 아예 그냥 못 나오게. 여기가 그냥 삼팔선 그냥 대한민국, 북한 대한민국. 지금 대한, 아니지, 그냥 이렇게 거꾸로 했다. 대한민국, 아니, 거꾸로 했다, 거꾸로. 북한 and 대한민국. 지금 북한 사람들이 너무 여기서 힘들어, 살기가. 그래서 내려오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막고 있는 거야, 지금. 어, 잠깐만, 돈이 엄청 쌓였네? 그 전에? 아, 안 돼, 넘어오면 안 돼. 막아야 돼. 그냥 마냥 그냥 삼팔선처럼. 올려면 그냥 이렇게. 여기가 베트남, 뭐, 필리핀, 캄보디아, 중국. 이렇게, 이거 북한이면 이렇게 살짝 이렇게. 여기서 캄, 베트남이랑 뭐 캄보디아 쪽에서 배를 타고 이렇게 와야지 우리나라, 우리나라에 올 수 있어요. 오케이, 벌써 올인 만렙 찍었고. 자, 못 나오죠, 이제? 못 나오죠. 북한 약 올리죠. 김, 김정은. 이제 곧 있으면 오십 웨이브 때 김정은 나옵니다. 자, 여기서 막 얼굴도 하면 야외 촬영 가가지고 막 먹방도 하고 편의점 먹방도 하고 다 할 거예요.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하면 그냥 그건 다 하는 거야. 유튜버들은 그거 다 하는 거잖아요. 먹방. 밖에서 처음 먹방할 때 육개장 먹방하고 햄버거 먹방하고 막 밖에 막 해외여행 가가지고 막 찍고 브이로그 찍고 할 거예요, 진짜. 그러니까 구독자 백 명, 천 명 되는 게 진짜 소원이니까 진짜 구독 한 번만요. 그리고 여기 이백, 이천, 곧 있으면 벌써 사십육 명이네. 곧 있으면 오십 웨이브 때 김정은 나옵니다. 오, 지금, 어, 너무 올까 말까인데? 여기, 북-, 여기 남한, 여기 북한. 어? 넘어오나요? 아이고, 실패했네요. 아이고, 넘어올 수 있었는데 못 넘어왔네요. 오, 넘어올까 말까? 바로 그냥 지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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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인천 상륙작전 지금 막고 있어요. 인천 상륙작전이 지금. 어, 여기 뭐지? 여기가 살짝 보이지만 여기가 <laughs> 일본, 일본. 여기 겁나 조그매 보이는 거, 이거, 이거. 이게 북, 독도, 독도. 웃기죠? 저도 웃겨요. 아니, 너무 뻔했어.
김정은 나온다 이제. 김정은. 김정은 나온다 이제. 김정은 입장하겠습니다. 근데 넌 여기서 멀뚱히 쳐다보기만 하냐. 김정은 나왔습니다. 녹아요 녹아. 김정은 잘 가라. 드디어 이걸 깨네. 제가 그 토일렛 타워 디펜스를 잘한다 하면 잘한다. 완전 고수다. 댓글. 저 중수? 이 정도면 중수다. 좋아요. 좋아요. 아, 이 정도는 초보지 하는 사람은 구독을 눌러주세요. 많은 큰 힘이 됩니다. 딱 천이 됐네? 하나 뽑기 얼마가? 열, 십 뽑에 얼마나? 십 뽑에 얼마예요? 십 뽑에. 마지막 뽑기하고 끝날게요. 뭐 돈이 없으면 팔면 되죠. 캐릭터를. 뽑기장이 어디였더라? 뽑기장이 어디였지? 피브이피. 어, 여기가, 여긴가? 어디지? 뭐, 골드 토일렛? 어, 골드 토일렛이 있나? 저게 좋은 건가? 디피에스? 좋은 건겠죠? 뽑기장으로 가보겠습니다. 뽑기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여기가 누가 봐도 뽑기장이 아닌 것처럼 보이죠? 음, 그래서 만약에 제가 십만 명 되면 막 실버 버튼 받을 때면 나 그냥, 아니 일만 명 되면 춤춘다. 나가 춤춘다. 춤춘다 내가 그냥. <laughs> 일만 명 되겠어. 그래도 일만 명 되면 진짜 춤춥니다. 얼굴 한 상태로 춤춥니다 저. 어, 여기다. 저 뽑기하는데 지금 뽑기에는 뭐가 나올까요? 좋은 거 같으면 좋겠다. 무슨 캐릭터일까? 두둔둔두둔. 쿠타스인가? 오, 뭔 갈고리, 갈고리 카메라맨? 아, 지금은 뭐 시네마맨이 나오네? <gasps> 너무 보고 싶어. 오, 트레이드. 어, 거래가 왔네요? 어, 누구예요? 이거 뭐예요? 아, 타이탄 선풍기맨이요? 타이탄 클라이맨이는 좀 아닌 것 같아. 이거랑 해요, 이거. 레이저 건 카메라맨이랑 해요.
레이저 카메라맨이랑 이거 되면 레전드. 역시 칼 거절을 하네요. 자, 이거 한 뽑기에 구십 원이네? 이거, 이거, 이거 나와도 괜찮으니까 <laughs> 제발 이거 나와. 나오겠네? 나오겠네? 에픽이랑 그런 건 필요 없어가지고 전 레전더리까지만 가죠. 레어 필요 없어요. 갑니다. 하나, 둘, 셋! 턱턱. 어떻게 에픽도 안 나오냐? 여러분들, 저 똥손인가요? 똥손이면 좋아요랑 구독이랑 댓글 눌러주세요. 이건 님들이 생각해도 좀 아니지 않을까요? 이건 저기에는 남아프리카 사람도 그냥 앞에다 척 치면서 그냥 할 것 같은데. 그러면 전 렉이 엄청 걸리네요. 클릭이 안 돼! 됐다. 그러면 이 사람은 공중부양 떠있네요. 전 그러면 이만. 안녕.